안녕하세요. 이국자 집사입니다. 제가 떨지 않도록 기도 좀 해주세요. <laughs>
떨지 말고 하세요.
제가 여러분 청소년 헌신 예배 때 제가 이 자리에 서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아멘.
일단 기도 먼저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건철 지사님 말씀하셨다시피 저도 얼마 전에 오늘 그 예배 드릴 때 설교자 뽑는다 그래서 제가 제비 뽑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실수하셨나 그랬어요. 이 설교는 저같이 이렇게 평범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목사님이 더군다나 이 거룩한 성전에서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그걸 뽑혀갖고 사실 걱정도 많이 되고 고민도 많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그 설교의 그 사전적 의미를 한번 찾아봤어요. 두 가지 뜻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종교의 교리를 설명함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이 수긍하도록 단단히 타일러 설명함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목사님은 종교의 교리를 설명하는 그런 설교를 하시는 게 맞고요. 저는 두 번째 의미의 그 단단히 타일러 설명함 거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잠언 1장 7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제가 다시 안 읽어도 되죠? 네. <laughs> 제가 여러분처럼 청소년 시기에 저희 그 선친께서 들었던 옛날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오늘 같이 함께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그 이야기를 선택했습니다. 옛날 옛날 어느 옛날에 부모님과 아버지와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제가 좀 떨죠? 여러분 기도가 부족합니다. <laughs> 아버지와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들은 지금 요즘 그 말하면은 부모 말 굉장히 말 안 듣는 아들, 뭐 오락 좋아하고 옛날에 말하면은 뭐 술 잘 마시고 친구 좋고 늦게 들어오고 일 안 하고 하여튼 그런 말썽꾸러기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아들을 무척 사랑했어요. 그래서 이 아들이 항상 늦게 들어오고 아버지 걱정을 할 때마다 아버지가 이 아들의 장래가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친구 사귀는 것을 넌 조심해야 된다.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된다. 늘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아들은 자기 친구는 괜찮은 친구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리고 이 아버지가 사랑으로 하는 그 얘기가 잔소리 같고 간섭하는 것 같고, 그리고 아버지가 나를 못 믿으니까 싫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의 장래가 걱정돼서 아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들아, 너 친구 많지? 네. 그러면 너 친구가 진실한 친구인지 내 친구가 진실한 친구인지 우리 친구 테스트 한번 해보자 그랬어요. 누구 친구가 올바른 친구인지 한번 알아보자 그랬어요. 그래서 아들이랑 같이 합의하에 내기를 했어요. 집 있죠, 집. 짚으로 시체를 만들어, 허수아비 시체를 만들어 갖고 가만히로 둘둘 말아서 지게에 지고 깊은 밤에 친구 집을 방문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친구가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거기에서 진실을 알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먼저 짚으로 그 지게를 지고 시체를 짊어지고 아버지 친구 집에 갔어요. 네, 밤늦게 으스스한 시간에 갔는데 문을 두드리면서 여보게 친구 불렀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불을 켜고 잠에서 일어난 그 모습으로 오, 자네 왔는가? 어서 들어오시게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가 너무너무 걱정도 되고 떨리는 목소리로 친구, 내가 실수를 하여 사람을 죽였네. 어떡하면 좋은가? 자네가 나 좀 도와주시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아버지 친구가 깜짝 놀라요. 아이고, 여보게 자네가 어찌하여 사람을 죽였는가? 그런 실수를 했는가? 그래서 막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살펴요. 혹시 이 광경을 누가 지켜보고 있을까 봐. 그런데 그 광경은 사실 저 멀리서 담벼락에서 아들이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예, 그러면서 아버지를 얼른 방 안으로 모시고 들어가는 거였어요, 친구가. 그래서 사건은 일단 시간이 흐르고 마무리되고 그 다음 아들 차례가 됐어요. 아들은 늘 평상시에 아버지한테 친구 많다는 걸 자랑도 했고 좋은 친구를 사귀고 있으니까 아버지 나한테 간섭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아들은 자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동일하게 지게를 지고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친구 집을 찾아갔어요. 그 시간에 찾아갔는데 문을 두드리면서 친구, 내가 왔네. 그러니까 아들 친구가 역시 아버지 친구처럼 문을 열어주면서 아들을 맞이해요. 그래서 아버지처럼 동일하게 이리이리하여 저리저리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네. 나 좀 도와줘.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 친구가 얼굴색이 샥 변하면서요. 아이고, 이 사람아, 나는 모르네. 이 밤중에 찾아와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어서 가게. 그러면서 그렇게 술 마실 때 좋아하던 친구가 그렇게 외면을 하는 거예요. 아들은 굉장히 큰 실망을 했어요. 그래서 아들은 친구가 많잖아요. 다음 친구는 안 그러겠지. 그러면서 다른 친구를 또 찾아갔어요. 역시 그 친구도 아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아들을 외면했어요.
아들은 평상시에 그 부모님, 아버지가 늘 친구 사귀는 걸 조심해라 그렇게 얘기했을 때 경청하지 않고 외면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아들은 막 실망하면서 깊이 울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어렸을 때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 성경 말씀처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이 저는 굉장히 깊게 와닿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우리 주변, 우리도 지금 우리가 지금 이 환경에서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게 영원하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언젠가는 옆에서 막 잔소리하는 엄마가 나이가 들고 기력이 없으면은 여러분이 나중에 엄마의 잔소리가 그리워질 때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예배드리고 공부하는 이 시기가 세월이 흐르면은 그때가 그리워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옆에 앉은 예쁜 친구들, 지금 이쁘죠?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면은 아줌마 아저씨가 돼갖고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말을 참 좋아해요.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 바보 이반, 인생은 무엇인가 이렇게 지은 그 톨스토이 있잖아요. 러시아의 대문호. 그 사람이 한 이야기 중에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 세 가지 혹시 아시나요? 아시는 분 계실 겁니다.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일, 지금 이 사람, 이걸 가만히 생각하면은 현재거든요. 과거도 아니고 앞으로 올 미래도 아니고 현재예요. 현재 우리가 이 시간에 청소년 예배 시간 임하고 있는 이 시간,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옛날에 제가 그랬듯이 지금은 부모님의 잔소리 이런 거 보다가는 부모님의 훈계 보다가는 친구가 더 좋고 그럴 겁니다. 저도 사실 그랬었거든요. 다 이해해요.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여러분 주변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그 친구가 정말 이야기 속에 나오는 아버지의 친구 같은 그런 친구인지 아니면 아들 친구와 같은 그런 친구인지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